설비보전기사 칠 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린더 어, A는 양솔, 실린더 B도 양솔로 제어하고 있습니다. 전기 회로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변위단계 선도를 한번 보게 되면 A, B, B, A, A, B, B, A의 동작을 만들도록 되어 있어요. 자, 우리가 이 전기 회로도에서 어떤 오류가 있는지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이 회로에서 제일 처음 이제 피비 원을 눌렀을 때부터 동작을 한번 보면 되겠죠. 자, 에스 원 지금 현재 초기 감지되어 있죠. 그래서 피비 원을 누르는 순간에 바로 출력이 나와서 이렇게 케이 원을 살려줘야지만 와이 원이 살고 그 다음에 실린더 전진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에 보니까 케이 사가 있거든요. 케이 사에 A 접점이 있는데 그러면 케이 사가 초기 상태에 지금 어, 동작하고 있는가를 보게 되면 물론 엘에스 원이 지금 감지되고 있으니까 limit는 지금 살아있고, 그런데 케이 쓰리는 안 살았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죽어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열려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는 케이 포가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어, off가 돼 있어요. 그러면 off가 돼 있으면 여기도 떨어져 있고, 그러면 센서가 감지돼도 여기에 케이 원을 살려줄 수가 없는 거죠. 자, 우선은 이제 이 케이 포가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케이 포를 없애줘야 됩니다. 첫 번째, 케이 포를 없애준다. 자, 그러면 어, 케이 포가 없으니까 바로 케이 원에 의해서 자기 유지가 될 거고, 자, 그럼 케이 원으로 와이 원 동작해서 A 실린더 전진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순서 에스 투가 감지가 돼야 됩니다. 자, 에스 투가 감지가 돼야 되는데 여기에는 지금 엘에스 투가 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시퀀스 회로를 보게 되면 케이 원이 살고 그 다음 라인에서는 이제 그, 어, 릴레이 동작에 대한 결과가 이제 오게 돼 있어요. 그죠? 근데 여기는 지금 에스 투가 아니라 엘에스 투로 지금 limit를 감지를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그 다음 동작 케이 투가 당연히 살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문제는 지금 이 엘에스 투와 그 다음에 여기 에스 투가 지금 서로 자리가 바뀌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자리에 에스 투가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에스 투가 있는 이 자리에 그 다음 동작 엘에스 투가 와야죠. 왜냐하면, 어, 실린더가 A, B, B, A니까 그 다음 동작이 이제 B가 전진해서 엘에스 투를 감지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이 두 개가 지금 위치가 바뀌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이제 이 부분들을 한번 수정을 해서 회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회로에서 제일 앞에 있던 케이포를 없앴고요. A 접점을 없앴고, 그 다음에 에스투하고 엘에스투의 위치를 바꿨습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이제 순서대로 케이원, 케이투, 케이쓰리, 케이포 이 동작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걸 바꾼 거예요. 자, 케이원이 살았으니까 동작 조건에 해당하죠. 그리고 케이투가 살게 되면 자기 유지해주고, 그 다음에 앞에 살아있는 케이원 끊어주고, 자, 소거법을 쓰고 있는 거죠. 그 케이투의 접점으로 와이쓰리 살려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B가 전진했죠. 그러면 엘에스투가 감지가 될 거고, 앞에 동작 케이투 살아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 케이쓰리가 살게 됩니다. 그러면 자기 유지해주고 앞에 있는 케이투는 끊어주고, 그리고 그 케이쓰리의 동작으로 와이포를 살려주죠. 와이포 살리면 밸브가 다시 원위치로 가고 실린더도 후진을 하게 됩니다. 후진을 하게 되면 이제 엘에스원이 감지가 되겠죠. 그래서 엘에스원 감지되고 앞에 조건 케이쓰리 이렇게 해서 케이포가 어, 동작이 되면 케이포로 자기 유지하고 앞에 케이쓰리 끊어주고, 그 다음에 그 케이포의 A 접점으로 와이투를 살려줍니다. 와이투를 살리게 되면 이제 마지막으로 A가 후진하게 돼 있죠. 이게 이제 한 사이클 어, 동작의 마지막이 되는 거죠. 자, 시뮬레이터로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여기서 피비원을 누르면 자, 에이비비에이, 자, 에이비비에이로 정상적으로 잘 동작하는 걸 어, 확인할 수가 있죠. 물론 이제 우리가 이렇게 동작을 시켰을 때 마지막 케이포 릴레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현재 어, 계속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피비원을 눌러서 케이원이 사는 순간에 어, 이 케이원에 의해서 이제 끊어지게 되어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단계적으로 릴레이가 하나씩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회로로 지금 작동을 하는 겁니다. 자, 유지보수 계획 같이 한번 보죠. 연속 스위치 그리고 비상정지 스위치로 추가해서 아래와 같이 동작하도록 하시오. 우선은 피비투 눌러서 연속 동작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연속 동작 중에 비상정지 스위치 누르면 모든 실린더 후진하고 램프가 점등되어야 한다. 자, 그리고 다시 어, 비상정지 오프하고 어, 피비투를 누르면 연속 동작이 재동작한다. 자, 우리가 이제 계속 앞에서도 해오던 것들이죠. 그죠? 연속을 위해서 우리 자기유지회로 하나 추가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비상 스위치를 하나를 또 추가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어, 유지보수, 실린더 A의 전진 완료되면 삼 초 후에 실린더 B가 동작하도록 타이머 추가하는 거. 자, 이것도 우리가 계속 해왔던 것들이죠. 타이머 추가하는 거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실린더 B 같은 경우는 어, 후진 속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를 사용하여 미터 아웃 방식으로 회로를 변경하시오. 실린더 B 후진 속도 조절하는 거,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를 미터 아웃으로 연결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회로상에 어, 구현했을 때 이제 어떻게 동작하는지 또 어떤 모양으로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어, 우리가 이제 연속 동작을 위해서 자기유지 회로를 하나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번에는 제일 끝에다가 이렇게 추가를 했습니다. 자, 피비투를 눌러서 케이 파이브 살리고 케이 파이브의 자기유지로 하나를 만들어 줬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케이 파이브의 접점을 어디에 했습니까? 아, 푸시 버튼 밑에다가 이렇게 어, 나란하게 하나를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피비원을 꾹 누르고 있는 것과 동일한 효과가 케이 파이브를 통해서 이제 나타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반복적으로 실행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푸시 버튼, 얘는 이제 피비쓰리가 되겠죠. 어, 피비쓰리, 피비쓰리를 눌러서 비상을 걸어주게 되면 기존 위쪽에 있는 이십사 볼트 라인은 끊어주고, 아, 이제 이쪽 라인으로 해서 램프와 그 다음 어, 릴레이 하나 더 케이 식스를 살려줍니다. 그리고 그 케이 식스를 이용을 해서 이제 후진솔, 우리가 양솔을 쓰는, 어, 와이 사 번과 와이 이 번 이 두 개의 솔레노이드에 대해서 어, 케이 식스 접점을 하나씩 걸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강제로 후진솔을 살릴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만들어 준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비상 동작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조건은 A 실린더 전진하고 B가 전진하기 전에 삼 초 대기하라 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어, 자, 두 번째 동작이 B 실린더 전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B 실린더가 전진하는 곳에다가 릴레이를, 아, 타이머 릴레이를 하나를 나란하게 붙여주고, 이 타이머가 이제 동작했을 때 기존에는 여기 케이 투가 동작하던 자리였는데 여기를 타이머의 접점으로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케이 투는 똑같이 살지만, 어, 타이머가 살아서 그 타이머가 시간이 되면, 어, 그 타이머의 접점으로 이렇게 솔레노이드를 살리는 방식을 사용을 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타이머도 추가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유지보수 계획이 어, 실린더, B 실린더의 후진 속도를 미터 아웃으로 제어하시오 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를 방향을 잘 보고 어, 이렇게 이제 어, 피스톤 측에다가 연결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우선 어, 단속으로 한번 볼까요? 단속. 일 초, 이 초, 삼 초 있다가 B 실린더 전진, 후진. 자, 이게 단속이죠. 한 번만 동작하는 단속. 그 다음에 연속을 한번 보겠습니다. 피비투. 일 초, 이 초, 삼 초 있다가 전진, 후진. 또 후진했다가 또 나가죠. 자, 이게 이제 반복이 되는데, 자, 피비쓰리를 누르게 되면 어, 위에 라인은 끊어지고 아래쪽으로 케이식스 살아서 강제로 지금 이제 후진을 시킨 겁니다. 그리고 피비쓰리를 다시 떼면 이제 다시 원상태가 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지금 그 연속 그리고 비상 타이머 회로, 그 다음에 어, 일방향 유량 조절을 이용한 어, 미터 아웃 속도 조절 회로까지 이렇게 다 해결을 했습니다.